안녕하세요. QM3 전면유리 교체 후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QM3 선반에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트렁크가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데요. 아주 이쁘게 장착이 됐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오늘은 공기가 굉장히 맑기 때문에 공기 질이 16 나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70, 80까지 나오는데요. 굉장히 위험한 수준이죠. 자, 지금 공기청정기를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넣으면 여기 모터팬이 돕니다. 자, 이렇게 선풍기처럼 소리가 들리시죠? 네, 윙 하고 도는데요. 모터팬이 아주 강력하게 빠릅니다. 너무 순식간에 공기가 벌써 5로 떨어집니다. 지금 이렇게 트렁크가 열려져 있는데요. 막상 닫혀 있다면 지금 뭐 한 3이나 4 정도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약 5분이면 차량 안에 있는 공기를 한 바퀴 정화하는데요. 자, 그건 뭐냐면 차량 안에 있는 공기를 이 필터, 헤파 필터 이걸로 잡아 빨아들여서 미세먼지는 필터에 붙고 깨끗한 공기만 위로 뿜어줍니다. 그럼 약 3분에서 5분이면 차량 안에 있는 공기를 한 바퀴 정화시켜 주는데요. 그럼 정화한 다음에 또 돌리면 더 깨끗한 공기를 또 더 깨끗하게 정화하는 방식으로 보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지금 수치가 5가 나오는데요. 요 트렁크 열려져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닫혀 있다면 이게 1이나 깨끗한 날은 0까지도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수치가 2 나왔죠? 네, 이렇게 열려져 있는데 2 나오면 굉장한 겁니다. 자, 지금 트렁크 촬영 때문에 열어놓고 찍는 거는 참고해 주시고 바라고요. 자, 이상 더스트맨 차량용 공기청정기 공기정화 능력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의 장착이나 구매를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세 가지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필터가 헤파 필터 H13 등급이냐 이거 참고하셔야 되고요. 헤파 필터가 아닌 거는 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필터가 360도 원형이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필터를 360도인데 이걸 펴놓으면 지금 보시는 거에 약 3배 정도 더 넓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면적이 커야 되는 거죠. 그래야 미세먼지를 많이 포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마지막에 중요한 거, 모터팬이 고속으로 돌아야 됩니다. 빨리 돌아야 공기를 빨리 빨아들여서 그만큼 빨리 정화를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이 모든 조건이 헤파 필터, 고성능 팬, 그 다음에 필터 크기, 그리고 마지막이 가성비겠죠. 가격. 그러면 이 필터 가격이 얼마냐? 자, 시공비까지 다 해서 10만원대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터치 스위치, 배선, 장착비까지 포함해서 이 정도 가격대라면 정말 가성비 좋은 헤파 필터 공기청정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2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더스트맨 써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더스트맨 공기청정기 장착 대리점입니다. 이상 QM3 차량의 헤파필터 장착이었습니다. 공기청정기. 감사합니다.